CEO는 좋지 않아요 이러던데, CEO는 모든 걸 제가 아이디어든 뭐든 할 수 있지만 책임도 제가 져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부담감은 있지만, 또 좋은 점은 시간을 제가 자유롭게 낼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어떤 모임에 갔을 때 여자지만 우리 보통 누구 엄마 누구 이렇게 안 하고 정정당당하게 어느 회사는 누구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그래서 CEO라는 그 타이틀이 책임감도 따르지만 그런 좋은 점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절대 선박 내에서는 음주는 절대로 불가하고 근로계약서가 다 이게 규칙이 있는데, 며칠 전에 저희 선장님께서 직원들과의 싸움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하선 조치를 취하고 회사 측에서는 뭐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하선을 하시면서도 마음이 이제 조금 응어리가 있었는지 밤에 전화가 와가지고 욕설도 하시고 문자도 받고, 처음에는 다 일일이 다 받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했는데 이제는 당당하게 전화를 끊습니다. 할 말 있으면 술 깨고 정확하게 와서 얘기를 하시라고, 강경하게 대할 때는 대하고, 그러고 나서 사람만 좀 다르긴 한데 그 다음날 오셔가지고 아 미안하다 이렇게 인간적으로 이렇게 대하실 때는 또 그렇게 또 대하기도 하고.
회사 생활이 많이 힘들거든요. 그 힘든 과정을 겪고 집에 돌아가면 가족들로 인해 가지고 에너지가 솟아나는 것 같아요. 그게 에너지가 되어서 돌아오면 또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그리고 또 가사 육아가 힘들긴 하거든요. 예, 너무 힘들지만 그 힘든 거에 비해서 또 이제 아이가 성장하면서 엄마의 마음을 헤아려주고 그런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대화를 해나가는 과정이 에너지가 쏟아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도의 선박업을 하고 있는 명주해운의 대표 이명주라고 합니다. 제가 하는 업은 보통 예인선, 부선이라고, 예인선이라 하면 선박을 이동하고 끌고 하는 그런 선박을 말하는 거고, 부선은 무동력선으로서 화물선을 끌고 다니고 하는데 방파제라든지 해상공사 쪽 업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성창기업의 대표이사 박경희입니다. 저희 회사는 녹산공단에 있습니다. 저희 그 제조업은 그물, 어망, 로프, 와이어 만드는 회사입니다. 녹산공단이 설립하고부터 지금까지 쭉 제조업을 하고 있고, 요즘 트렌드가 뭐 육고기 쪽을 많이 하는데 저희는 수산업이라서 조금 어려운 점은 있지만 꾸준하게 잘 열심히 하고 있는 중입니다.
반갑습니다. 백화수산 대표이사 김양언입니다. 저희 회사는 근해 통발어선 80톤에서 100톤급의 어선을 직접 건조하고 7, 8척 되는 어선이 우리 근해를 누리면서 저층에서 살아가는 수산물들을 직접 조업하고 그 조업한 수산물들을 수출하며 또 국내 내수에 직접 먹을 수 있는 즉석 가공식품이나 수산식품을 가공하는 해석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는 75년도에 설립해서 지금 2021년 한 40년 가까이 하고 있는데 제가 맡아서 한 지는 한 18년 정도 제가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아버지 가업을 물려받아서 아직 물려받기보다는 지금 한창 배우고 있는 시기고 설립한 지는 이제 3년 차 되어 가고 있습니다. 예, 건우해양이라고 해상공사를 했었고 원래는 해상 크레인 구난 구조업을 하셨고 아버지는 올해 한 50년 정도 계속 꾸준히 업을 하시고 계셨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도 배워야 되는 걸로 알고 있었고요.
저는 2011년도에 창업을 해서 지금 2021년도니까 10주년이 넘고 이제 1년이 더 가는 11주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주변에서 특히나 저희 선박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다고 했을 때 너무 많이 우려하셨고, 그리고 거의 대부분이 되게 이 선박은 보수적이다 보니까 어? 여자가? 어? 이런 색안경을 끼고 보시는 분이 되게 많으셨고 또 많이 걱정들 하셨어요. 그런 부분에서도 있었고 아무래도 바닷 일이다 보니 많이 거친 것도 사실이거든요. 상처도 많이 받았었고요. 아직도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경험은 많죠. 많은데 특히나 두 분도 계시지만 제조업이고 또 이렇게 여성이다 보면 거의 다가 90% 이상이 남자잖아요. 남자들하고 같이 이렇게 대결해서 나갈 때 일단 단점이 뭐냐면 남자들은 여자니까 일단 한 수를 밑을 보고 이렇게 대화를 시작할 때가 많아요. 그랬을 때 이제 밀리지 않으려고 하면 제가 늘 신념으로 지키고 있는 게 솔직하게, 진실하게, 그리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해야만 그대로 지켜나갈 수 있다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 남자 대표님들하고 이렇게 겨룰 때 제가 첫 번째 했던 게 신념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얕보고 또 저 사람이 할 수 있을까? 저 사람이 얼마나 오래 갈까? 그런 염두를 계속 저희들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요즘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초창기에 그분들이 생각했던 게 첫 번째가 저 사람이 얼마나 오래 갈까? 저 회사가 어느 정도 할 수 있을까를 보고 있었는데 지금은 어떤 사람들도 아, 성창기업 뭐 박경희 대표 이러면은 그 사람은 괜찮다. 아, 저 정도 사람이면 어떤 문제가 있어도 헤쳐나갈 수 있다는 걸 우회적으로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거기에 보람을 느끼고 있고 자신감 있게 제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처음 조업을 하는 어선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은 제가 창업이 32살, 뭐 35 요때 이제 시작을 했었어요. 그랬는데 나이도 어리고 또 여자다 보니까 사실상 인정받기도 어려웠고, 특히 수산업을 하면서 갯가에 바닷가에 나가게 되면 무조건 먼저 소리부터 지르고 우기고 <laughs> 이런 경우에 당황을 하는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박경희 대표님 말씀처럼 거짓말하지 않고 또 신뢰를 지키고 정확하게 하다 보니 회사가 또 성장을 하게 되었고, 이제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소리 지를 때는 같이 소리 지르고 우길 때는 같이 우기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주변에 우리 선장님들이나 화장실도 서서 가냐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집에 돌아가면 저희 남편이 <laughs> 생물학적인 성이 여성 맞느냐 이제 <laughs> 농담 삼아도 이렇게 웃으면서도 지내는데, 그런 과정들이 크게 많은 도움이 되었고 지금은 그 10년 전보다 사회적 인식이나 여성에 대한 변화는 상당히 많이 변화되어 있다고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공무원들 관계는 이제 식약처 식품이다 보니까 해썹 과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그 공무원분들이랑 서류상의 문제, 또 공장의 청결 문제 이런 부분들은 자주 자주 일어나는 일들이고, 근데 이제 공무원분들은 이제 처음에는 좀 권위주의 의식이나 그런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사실 대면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여자로서. 근데 지금은 좀 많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또 원리 원칙대로 지키다 보면 오히려 더 사정을 봐주는 상황이 더 많았고.
네, 많죠. <laughs> 저희들이 24시간 일을 하다 보니까 원사를 뽑아내는데 텐션을 좋게 하려면 차운 물 한 번, 더운 물 한 번 따갔다 해야 이게 좀 텐션이 좋아져요. 사실은 그 물 속에 그냥 얘가 담궜다 나왔다 하는 건데 공무원들은 이게 폐수다 뭐 이렇게 막 계속 이야기를 하니까 그럼 떠서 봐봐. 저희 직원이 몇 번 강서구청 찾아가면 뭐 해요, 나 뭐 해도 계속 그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류 줘봐라 해요. 내가 갔어요. 근데 내가 들어가니까 아줌마 누군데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저 아줌마 아니고 우리 회사 대표다. 명함 탁 줬어요. 아래로 석 쳐다보는 거예요. 몇 년 전에. 그때는 지금보다 더 예쁘고 더 젊었었어요. <laughs> 앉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직원이 3번 퇴짜 맞았다. 그래 문제가 뭡니까? 결론적으로 우리 이 폐수가 오염됐다는 거잖아요. 그럼 다른 말 할 필요 없잖아요. 제가 찍어가지고 보여줬어요. 봐봐라, 우리 공정 과정이 이렇다. 말가 물이지 않느냐. 이 쭉 단계 다 필요 없고 결론은 우리 물이 폐수 아니라는 거 확인해주면 되잖아. 그래서 그날 제가 한 2시간 정도 미팅하고 탁 오면서 처음에는 탁 이래 하더니 제가 나오니까 조심해서 가십시오. <laughs> 그렇게 하고 나왔는데 결국은 뭐냐면 여자이기 때문에 일단 그분이 저의 목소리를 들어주셨고, 그리고 제가 대표다 보니까 강력하게 아니라고 주장할 수 있었고 조금 이익이 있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녹산에 예전에 회사는 그냥 다 들어왔잖아요. 근데 지금 미음단지 옆에 보면 여성 CEO 단지가 있어요. 요번에 참 고마웠던 게 뭐냐면 여성 CEO들만 따로 공단을 조성해가지고 여성 CEO들만 거기 들어오게, 그 여성 CEO 대표이사로 사업자 등록 기재에서 어느 정도의 매출과 어느 정도의 종업원 수 그런 그 틀이 있잖아요. 거기에 맞으면 그 여성 CEO가 공단에 들어올 수 있도록 했던 거, 제가 그걸 보면서 편말에 여성 CEO 단지입니다 써여져 있던 그걸 보면서 아, 우리나라 조금 발전했구나. 이제는 그런 걸 보면서 우리나라가 조금씩 미국처럼 여성 CEO들을 조금 인정해 준다는 거, 여성 CEO 단지라든지 그다음에 세금이나 여러 가지 일 혜택 중에 거기에 특별하게 주진 않지만 여성 기업가들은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참고를 해준다든지 그런 게 우리나라 인식이 많이 바뀌어서, 또 학력 수준도 예전에 하고 다르게 똑같이 저희도 아이가 둘이지만 똑같이 공부를 시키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수준이 다 좋아지니까 우리나라에서 여성 기업가들 예전보다 많이 인지도가 높아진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저도 오랜 시간 공부를 하고 꿈을 이루지 못해서 사업으로 뛰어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공무원 공부를 하고 고시 공부를 하고 이렇게 지금 많은 젊은이들이 꿈을 이루기 위한 자신의 꿈이 정말 무엇인지 젊은이들에게 취업난이라고 고민하지 말고 본인이 정말 진정으로 무엇을 하면서 내 꿈을 이루고 그것으로 인해서 먹고 살 수 있는가를 되짚어서 찾아볼 수 있는 꿈을 한번 찾아보고, 그리고 중용 26장에 보면 지성감천 지극정성이라는 말이 제 신념입니다. 지극한 정성은 하늘도 감동시키고 또 지극한 정성이란 지극무식, 쉬지 않는 것이라고, 정성과 성실이 불확실한 미래를, 그 미래에 대한 나의 꿈을 현실화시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생각하고, 또 쉬지 않고 성실함과 정성으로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걷다 보면 어느덧 돌아보면 결과가 나와 있고 또 어느덧 돌아보면 결과가 있고 그러다 보면 나는 여기까지 와 있고, 그런 부분들을 상당히 지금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제가 한 10년 조금 넘게 사업을 하면서. 그래서 대학을 졸업하는 젊은 친구들, 그리고 또 전공을 살리지 못해서 우울해하고 있는 여성분들, CEO가 한번 되어가지고 본인이 정말 이루고 싶은 꿈을 한번 이루어보라고 도전해라고 전달하고 싶습니다.
저는 제가 아직까지 그렇게 말할 입장은 좀 못 되는 것 같고, 솔직히 저는 늘 그런 마음은 하나 있었습니다. 어떤 책에서 한번 읽었었는데 성공을 하려고 하면 지름길은 없다. 그러니까 항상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고, 저희 아이한테도 항상 제가 그런 말을 하거든요. 지금 애가 이제 대학생인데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너무 힘들고 피곤하고 잠도 오고 과제도 해야 되겠지만 그냥 모른 척 해요. 모른 척 하는데 그거는 지 나름대로 지 생활이고 거기서 사회를 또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지름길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매일 아침 누구보다 제일 먼저 일찍 출근을 하고 퇴근 시간은 뭐 어쩔 수 없이 뭐 조율을 한다지만은, 그리고 제가 다른 거는 몰라도 처음에는 슈퍼우먼처럼 되려고 했는데 너무 버겁더라고요. 너무 힘들었고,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 슈퍼우먼이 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자, 그런 마음으로 그냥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저도 이렇게 두 분처럼 멋진 <laughs> CEO가 되지 않을까. 지금 이제 배우고 있는 과정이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한테 CEO라고 그냥 무턱대고 회사를 설립하는 것보다는 정말로 내가 A라는 회사를 설립할 때 거기에 충분하게 공부를 해서 많이 연구를 해서 뛰어들면은 실패할 확률이 작은데, 정말로 하고 싶다 그러면 정말 거기에 내가 깊이 생각해서 하면 실패하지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